대구 텍스타일 콤플렉스 건립하시고 지금 현재 위탁을 대구 경북 섬유사업연합회에 2017년 말까지 하고 계신데요. 관련해서 대구시가 매년 12억 원 위탁금 지원하고 있고 또 해당 예산은 어쨌든 시설관리 용역비나 제세국가금에 사용되는 등 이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DTC 내에 섬유박물관 및 임대시설 운영 중에 있고 현재 상황을 보니까 120개 실 중에 91개가 입주되어 있고요. 상업시설 입주는 좀 저조한 상태이네요.
잠깐만 봐봐.
2016년 말에 대구시에 보고한 것 같습니다.
광고하라.
상업시설 임대활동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고 이제 섬유 패션 관련해서 임대를 제한해서 임대를 추진할 거다 이런 보고도 받으셨죠?
광고라고. 응.
예, 제가 지적하고자 하는 부분은 지금부터입니다.
제일 먼저 해달라는 게 이거잖아. 정의당 해주고, 그 다음에 이분야 이거 해주고,
대구 경북 섬유산업연합회는 업체 대표 출신 비상근 회장이 있고 실질적으로는 상근 부회장이 업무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것만 해주고, 그 다음에 청년수당 또 넘어가고, 그 다음에 청년수당 여기까지 할 수 있으면 넘어가고.
그런데 1대부터 7대까지 역대 상근 부회장을 보니까 모두가 공무원 출신입니다.
대구 경북 이 분야
일각에서는 낙하산 인사라고 부르고 있기도 합니다.
청년 네 개 있어.
낙하산 인사가 문제인 것은 그 직에 적합한지에 대한 자격요건부터 시작해서 그 이후에 업무 집행 과정에서 보여주는 태도 그리고 성과일 텐데요. 정말 역량에 대한 우려를 불식시킬 만큼 성공적인 업무 집행을 보여줬더라면 아무 문제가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실상이 그렇지 못한 게 지금 현재 7대군요. 7대 상근 부회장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최근 임명된 백이철 부회장 같은 경우에 부하 직원에 대해서 갖은 욕설과 비하, 고성, 갑질을 일삼는다라고 하는데요.
자리 넓어서 좋다.
그게 비단 개인의 윤리적 문제뿐만 아니라 조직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심각한 문제점이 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본 국정감사장에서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자리 넓어서 좋아.
제보를 받고 난 뒤에 사실상 그런 것들이야 조직 내부에서 업무를 집행하는 과정에서 여러 의견들이 있을 수 있고 그 내용이 사실인지 여부는 저희도 면밀하게 따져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영진아,
그런데 이제 제보자가 녹취록까지도 저희에게 제공을 해왔고 해당 제보 내용이 사실이구나라고 알게 됐습니다.
사진 찍고 동영상도 보내주고, 편안하고 어떻게 제대로.
저희가 별도의 조치는 취하지 않아서 좀 거친 언어들이 국감장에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볼륨을 좀 올려주시겠어요?
내용이 충분히 전달이 잘 안 되고 있긴 한데요. 지읒 리을, 비읍 시읒, 그다음에 각각 각종 비속어들이 계속 녹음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임대 관련해서 의원님 지적해 주신 것, 임대 비율이 낮고 또 적절하지 못한 업체가 또 들어오고 있다라는 부분들과 관련해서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고 지금 방금 마쳤던 상근 부회장의 갑질 행태에 대해서는 오늘 의원님께서 지적해 주시면서 제가 뼈아프게 듣고 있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을 한번 저희 대구시에서 지금 이 3, 4년 이 위탁기관으로서 운영을 하고 있지만은 저희 시에서 3년간은 의무적으로 운영비를 지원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자립화를 도모하도록 당초에 이 DTC가 설계될 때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일정 부분 관리 감독의 책임을 있는 기관으로서 회계 처리 불투명 등에 대해서는 종합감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3년 이후에 재계약 부분들과 관련해서도 이 부분들도 재계약 심사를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운영평가 부분이나 또 고용승계와 관련된 부분들을 감안해서 공모 형식을 통해서 다시 재위탁 여부를 결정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현재 1,061명이 유연근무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 제도의 맹점을 악용해서 불법적으로 시간외 근무수당을 수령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현재 대구시가 운영하는 출근 시스템 자체가 8시부터 유연근무자가 등록한, 그러니까 유연근무자로 등록을 할 경우에는 8시부터 이제 출근을 한 걸로 파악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9시 출근하더라도 8시부터 근무한 것으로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후 5시부터는 시간외 근무수당이 부과될 수, 그러니까 주어질 수 있는 시간의 근무수당 지급 시간으로 이제 계산이 되는 거죠. 지난 6년간 부당 지급액을 이렇게 합산을 해본다고 해도 상당한 금액이 될 것 같은데요. 대구시가 이제 내부 제보를 통해서 인지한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실시하거나 시스템을 수정하거나 개선 노력이 없었고, 다만 투명한 이용을 하라라는 식의 도덕적 의지에 호소하는 당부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 대구 참여연대 등 시민단체가 언론을 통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공론화 되면서 국감 다가와서야 전수조사 실시하고 관련 대책 마련하겠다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요. 그 전수조사 실시 개요도 보니까 조사 대상이 2013년 2월 4일부터 현재까지로 했는데 사실상 2010년부터 동일 시스템이 운영되었다라면은 당해 문제점이 계속 발생해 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현재 전수조사 과정에서 해명서 써내라는 취지로 이제 조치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일각에서는 해명서를 써서 결국은 면죄부가 주어지는 방식으로 끝나지 않겠느냐. 그리고 또 사실상 상습행위자가 있을진데 관련한 전수조사 등이 철저하게 되어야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유연근무 제도를 악용한 근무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의 엄중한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물론 그런 맹점이 되었던 그 시스템적 문제점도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떠십니까?
일가정 양립하고 그리고 직원들 사기 악량을 목표로 시행된 유연근무제를 일부 저희 시청 가족들 중에 이걸 악용해서 초과근무수당을 부당하게 수령하는 사례가 있는 점에 대해 있었던 점에 대해서 시장으로서 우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지금 10월 17일부터 지금 한 달 기간으로 전수조사를 의원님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그리고 해명서를 받았다는 것은 해명서는 받지 않았습니다.
네.
해명서는 전수조사 이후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 직원들에게 다 개별적으로 조사 결과를 통보하고 여기에서 각자 소명하는 기회는 줄 생각입니다. 이 부분들 자기들 나름대로도 또 해명 절차는 있어야 되겠. 그러나 이것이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봐주기식으로는 절대 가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다면 환수 조치할 것은 환수 조치하고 또 책임을 물어야 될 것이 있다면 반드시 묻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